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어제 시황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이 부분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제 반도체와 은행 섹터가 크게 하락을 했고 제가 새벽에 FAS에 대한 추가 매수에 들어간다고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로써 저는 FAS를 계획해둔 10분할 중 4.5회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제 은행 섹터는 왜 그렇게 하락을 한 건지, 또 그런 와중에 왜 제가 은행주 추매에 들어갔는지에 대한 부분은 어제 시황에 대한 이야기를 한 후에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어제는 나스닥 지수가 또 하락으로 마무리했고 채권은 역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며 우리들이 많이 투자하는 TMF를 기준으로 2.46% 상승하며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제 주식시장을 안 좋은 분위기로 몰고 갔던 건 인플레이션과 더불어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그리고 은행에 대한 우려, 그리고 부채 한도 협상 이후에 유동성이 축소될 것을 우려하며 주가의 하락을 암시하는 듯한 월가의 의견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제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됐으니 재무부에서 채권을 본격적으로 다시 찍어낼 거잖아요. 그리고 찍어내는 국채의 발행량이 총 1조 3천억 달러쯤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요. 여러분, 참고로 1조 3천억 달러면요, 그 엄청나게 거대한 기업인 아마존 있잖아요. 이 아마존의 시가총액보다도 좀 더 높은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시장의 유동성을 축소시키기엔 충분한 양이긴 하죠. 그래서 모건 스탠리에서 어떤 의견을 냈냐면요. 지난 몇 년 동안의 데이터를 보면 이 정도 규모의 유동성 감소는 통상적으로 주가를 7에서 10% 정도 떨어뜨렸다는 거예요. 무슨 엔비디아 같이 엄청나게 급등한 주식이 10% 빠졌다는 게 아니라 S&P 500 지수 기준으로 7에서 10%니까 사실 굉장히 큰 거죠. 그러니까 이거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악재인데 여기다 또 고금리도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 은행들도 힘들어지고 은행들로부터 자금을 조달받아야 하는 기업들에게도 더욱 악재로 작용을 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제는 몇 가지 중요한 경제 지표들 발표가 있었는데요. 우선 시카고 제조업 PMI 지수가 나왔는데 역시나 전월 48.6에서 크게 하락한 40.4가 나왔고요. 그리고 졸츠 구인이직 보고서도 채용 공고가 1,010만 건이 나오면서 예상치였던 940만 건을 크게 상회해버린 거예요. 전월보다도 35만 8천 건 늘어났고요. 그래서 이 수치를 보면 금요일에 발표될 실업률이 여전히 낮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금리 인하는 꿈도 못 꿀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리고 여기에 또 미국장이 열리기 전에 발표된 중국의 5월 제조업 PMI 수치가 48.8이 나오면서 2개월 연속 안 좋은 모습을 보인 점도 주식시장의 안 좋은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 일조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중국은 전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에서 만든 제품이 전 세계로 다 뿌려지는 거라고 봐야 하잖아요. 근데 이런 중국의 제조업 지수가 계속 이렇게 안 좋게 나온다는 건 미국 제조업 지수가 안 좋게 나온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중국에서 제조업이 이렇게 제대로 안 돌아가니까 지금 원유며 각종 원자재들이며 가격이 전부 다 크게 하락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네, 아무튼 앞으로 경제 전망을 함에 있어서 중국의 제조업 지수를 잘 주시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제 상황만 보자면 경기는 계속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실업률은 줄지 않는, 이거 이러면 물가도 계속 못 잡고 결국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 심리로 더 크게 빠질 수 있었던 주가가 왜 그나마 생각보단 덜 빠졌냐면요. 연준의 필립 제퍼슨 이사가 발언을 했는데 6월에 금리 인상을 안 할 수도 있다고 말을 해버린 거예요. 물론 이번에 안 한다고 해서 그게 금리 인상 중단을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은행들 문제도 있고 재무부 TGA 계좌를 채워넣는 과정에서 생기는 유동성 축소가 사실상 금리를 더 올린 효과를 낼 수 있으니 좀 더 지켜보자는 거죠. 그러면서 긴축을 한다고 해도 꼭 무조건 매번 FOMC 회의 때마다 금리를 올릴 필요는 없고 두 번에 한 번씩만 올려도 괜찮다고 말을 하면서 6월 금리 동결 가능성을 다시 확 올려버린 겁니다. 그리고 제퍼슨 이사 직전에 발언을 했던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도 이번 6월 FOMC에서 금리 동결을 지지한다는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두 명이 연달아서 금리 동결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니까 페드워치도 6월 FOMC 금리 동결 확률을 72.5%로 다시 확 늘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식에 또 채권은 더 크게 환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주가 어제는 크게 하락을 했는데요. SOXL이 7.5% 하락을 했고 엔비디아도 드디어 간만에 좀 많이 꺾였습니다. 뭐 이제 좀 조정받고 하락할 때도 돼서 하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인텔만 혼자 크게 올랐어요. 이건 왜 그러냐면요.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이 인텔 파운드리에서 최근 테스트 칩 결과물을 받아봤는데 좋아 보인다고 말하면서 인텔의 엔비디아의 칩 제조를 맡길 수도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인텔만 혼자 크게 상승을 했고 그동안 엔비디아의 칩을 생산해오던 TSMC는 3.3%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근데 또 저는 한편으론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인텔이 아무리 잘 만들었다고 해도 사실 TSMC보다 잘 만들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TSMC가 워낙 잘 나가고 사실상 슈퍼 을의 위치에 있다 보니까 이쯤에서 엔비디아가 TSMC 길들이기에 들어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은행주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제 은행주가 좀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한 이유를 제가 새벽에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설명드리긴 했는데 좀 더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예금보험공사에서 문제은행 목록에 4개 은행을 더 추가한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은행들인지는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고요. 아마 지역은행들 4곳이 추가로 문제은행에 등록된 것으로 판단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은행들의 총 예금이 2.5%가 떨어지고 보험예금은 2.5%가 증가했다고 밝혔는데요. 총 예금이 2.5% 줄었다는 건 은행들에서 그만큼 돈이 많이 빠져나갔다는 거고, 그리고 보험예금이 2.5% 증가했다는 건 이번에 또 은행들 파산 사태 겪으면서 예금보험공사가 은행들 보험료를 인상할 거라고 밝힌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이 적용이 된 거라고 봐야겠죠. 은행 입장에서는 전에는 안 나가던 돈이 추가로 나가게 된 거니까 수익성 감소로 이어질 수 있고 시장에서 충분히 은행주에 대한 악재로 판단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은행들 상황이 안 좋은데 실업률 관련 지표들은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외치고 있고, 이렇게 금리 인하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지역은행들은 더 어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와 동시에 또 상업용 부동산 문제까지 다시 언급이 되기 시작하면서 어제 은행 섹터가 하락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FAS에 매수를 들어갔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요. 제가 방금 말한 악재들은 여러분들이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새로울 게 없어요. 일단 은행들 예금이야 뭐 언제든 늘었다 줄었다 할 수 있는 거고요. 뱅크런 사태까지만 안 가면 되는 겁니다. 거기에 보험 예금 증가한 것도 이거 우리 다 예상했던 부분이었잖아요. 이미 한창 은행 파산 사태 터졌을 때 그때 예금보험공사에서 보험료 앞으로 더 올라갈 거라고 미리 다 밝혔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은행주가 이걸로 주가 폭락을 맞았었고요. 그리고 금리 동결은 몰라도 인하까지는 당장 이루어지지는 않을 거라는 것 또한 우리가 모두 알고 있었던 부분이고요. 상업용 부동산 리스크도 워낙 지겹도록 들었던 소리죠. 이 부분도 이미 대형은행들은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노출이 별로 크지 않기 때문에 큰 문제될 건 없다는 판단이 들고요. 굳이 새로운 걸 따지자면 부실은행들 4곳 정도가 추가로 발견됐다? 이거 정도인데 전 지역은행들 몇 군데의 추가적인 파산은 얼마든지 더 벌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지역은행주들에 투자하는 사람들이야 이 부분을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우린 어차피 BNKU나 FAS 같은 대형은행주들에 투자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역은행들이 파산하면 대형은행들도 영향을 아예 안 받진 않겠지만 이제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쓸 이유가 되나 싶습니다. 오히려 이런 이유로 대형은행들이 같이 싸잡혀서 폭락을 한다면 그건 추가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다 떠나서 대형은행에 투자하는 입장에서 어제의 하락은 너무 좀 악재의 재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제 FAS에 대한 추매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AS는 쓸데없이 방어력이 너무 좋아서 아직까지 그렇게 많은 분할 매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마냥 여기서 더 추가적인 큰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 기쁜 마음으로 추매에 들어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은행주가 됐건 채권이 됐건 SOXL이 됐건 매수에 들어가게 되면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새롭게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감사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선혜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헌혜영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유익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조이스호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에디슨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김성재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정민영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김한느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김좌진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양찬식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난왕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박민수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타니타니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스카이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참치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제가 조회수에 신경 쓰지 않고 좀 더 편하게 이런저런 시장 상황에 대해 말하는 영상들을 보실 수 있고요. 스타벅스 멤버십 이상부터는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그때그때 중요한 사안들이 있을 때 실시간으로 올리는 글들을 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한 시간 내어 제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든 구독자분들의 장기 투자 성공을 위한 멘탈 케어 영상 제작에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